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명나라의 역사 최종화 10부입니다. 임진왜란 이후로 요동의 병력이 급격하게 약해진 틈을 타 누르하치의 여진족이 부상하여 명나라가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만력제 말기 1619년 사루후 전투에서 누르하치가 명나라 대군을 격파했고 천계제 연간이었던 1621년 누르하치는 심양과 요양마저 점령합니다. 이제 누르하치의 다음 목표는 만리장성을 넘어 중국 본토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었는데요. 만리장성 바로 앞에 영원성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명나라를 상대로 항상 승리만 거두던 누르하치가 1626년 영원성 전투에서 패배합니다. 당시 영원성을 사수하던 명나라 측 사령관은 원숭환. 원숭환 부임 전 요동의 책임자는 웅정필이었습니다. 웅정필은 철저한 수성주의자였는데요. 지금 당장의 명나라군으로 누르하치의 여진족을 격파하는 건 무리니 차라리 방어에 전념을 하자는 전략이었고, 이는 잘 먹혀들어서 누르하치가 함부로 공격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다만 웅정필과 함께 또 다른 요동의 책임자였던 왕하정은 나가 싸우자는 쪽이었죠. 웅정필은 왕하정을 막으려고 했지만 왕하정은 웅정필의 허락 없이 성 밖으로 나가 싸우다가 누르하치에게 대판 깨진 적이 있습니다. 이 패전의 책임을 물어 웅정필과 왕하정 모두 해임되었죠. 다만 왕하정은 당대 권신이었던 환관 위충현의 지인이라 해임선에서 끝이 났고 웅정필만 참수되었죠. 그리고 요동에 부임한 사람이 원숭환이었죠. 원숭환은 문신 출신임에도 군사 및 전쟁 덕후였으며 부임 전부터 후금과의 전쟁에 늘 관심을 두고 있었고 영원성으로 온 것도 자원해서 온 것이었습니다. 부임하자마자 원숭환은 곧바로 성 보수공사에 돌입해 방어에 만전을 기했고 인맥을 총동원해 포르투갈로부터 홍이포라는 압도적인 화력을 가진 대포를 30문이나 구입했었죠. 원숭환은 누르하치의 여진족을 반드시 만리장성 밖에서 막아야 한다고 했지만 원숭환 밑에 장교들 가운데 위충현 일파들은 만리장성에서 싸우자고 주장을 했고 원숭환의 반대에도 위충현 일파들은 제멋대로 만리장성 산해관까지 철수한 반면 원숭환은 끝까지 영원성에 남았습니다. 영원성에 있던 원숭환의 명나라군은 2만이 조금 안 됐고 누르하치의 여진족은 10만이 넘는 병력이었죠. 영원성의 명나라군은 원숭환의 뛰어난 리더십 하에 홍이포의 막강한 위력, 그 외 다양한 화기들, 그리고 원숭환이 미리미리 대비하고 있었던 방어 도구들로 누르하치 여진족의 맹공을 막아냈죠. 결국 누르하치는 영원성 함락을 포기하고 이 충격의 후유증 때문인지 그해 누르하치가 사망합니다. 이 전투가 중국인들이 그토록 기념하는 영원성 전투, 즉 영원대첩입니다. 영원성은 오늘날의 후루다오시 싱친고성입니다. 누르하치 사후 그의 아들 홍타이지가 여진족의 칸으로 즉위했고 이듬해 1627년 명나라에서도 황제 천계제가 죽고 16대 황제 숭정제가 즉위했습니다. 1627년 여진족의 홍타이지는 조선을 침공해 정묘호란을 일으켜 조선이 명나라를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강화를 맺었으며 정묘호란 이후 고종 홍타이지는 아버지 누르하치가 끝내지 못한 영원성으로 쳐들어갔으나 이번에도 원숭환의 수성전에 막혀 영원성을 함락시키지 못했습니다. 원숭환의 군사력은 더 막강해지고 있었는데요. 조선의 북쪽 끝 가덕도라는 곳에서 옛 명나라군 장교 모문룡이 여진족과 싸움에서 패퇴한 후 가덕도에 자리를 잡고는 가덕도에서 명나라를 지원하겠다는 명분으로 조선과 명나라로부터 막대한 재정적 지원을 받으면서 그 돈으로 명, 조선, 여진족 사이에서 무역을 통해 이익을 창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역을 위해 강력한 수군을 운용하고 있었죠. 모문룡은 개인의 이익만 좇을 뿐 명나라에게도 아무런 도움이 안 됐기에 원숭환은 모문룡을 불러 그를 죽여버리고 모문룡의 수군을 그대로 흡수했습니다. 원숭환은 강력한 수군마저 보유하게 된 건데요. 설상가상으로 대흉년이 들어서 후금의 여진족들이 심각한 식량난에 시달렸습니다. 싸움은 고사하고 당장 오늘 살아남기도 힘든 상황이었죠. 홍타이지는 당장의 영원성을 뚫고 만리장성 이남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당장의 식량 확보를 위해 원숭환 모르게 몽골 초원을 경유해 크게 돌아 만리장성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1629년 10월경 홍타이지의 군사들은 만리장성 샛길을 찾아내 들어왔으며 무려 베이징 코앞까지 진격하는데 너무나도 당황한 원숭환은 부랴부랴 정예병 몇천 정도 차출해서 베이징으로 가 홍타이지의 공격을 막아내긴 막아냅니다. 홍타이지도 몽골 초원을 크게 우회해서 들어온지라 이 보급선에 문제가 있었고 이미 충분한 약탈을 다 해놓은 상태여서 더 큰 싸움을 일으키지 않고 돌아갔던 거죠. 베이징을 지켜낸 원숭환은 다시 한번 영웅이 되는 줄 알았으나 베이징 내 백성들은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 보니까 원숭환이 무능해서 홍타이지가 베이징 바로 앞까지 왔다고 생각해 민심이 대단히 안 좋았습니다. 명나라 황제 숭정제조차도 분기탱천하여 원숭환을 노골적으로 비난합니다. 홍타이지가 여기까지 오는 걸 여태까지 몰랐던 게 말이 되냐는 거죠. 더불어 세력이 너무 커진 원숭환을 시기하던 반대파들이 숭정제에게 원숭환을 이간질했고 결정적으로 홍타이지 쪽에서도 사실 우리가 원숭환과 내통하고 있었다는 거짓 정보를 흘립니다. 화가 난 숭정제는 원숭환을 아주 잔인하게 처형시킵니다. 이렇게 명나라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원숭환이 제거되죠. 아니, 명나라 조정은 왜 자꾸 인재들을 내치기만 할까요? 명나라 조정은 왜 이렇게 무능했던 걸까요? 그 시작은 이놈에게 있었습니다. 명나라의 환관 위충현. 명나라는 초기부터 환관들이 막강한 권한을 누리기 쉬운 구조였습니다. 1대 황제 홍무제 주원장 때부터 황제권 강화하겠다고 승상을 없애버리면서 재상들의 힘을 약화시켰습니다. 황제권이 강화되면서 자연스레 황제를 보필하는 환관들의 입김이 강해졌죠. 정변으로 황제가 된 영락제는 자신의 정변을 도운 환관들을 크게 중용하였으며 특수첩보 및 정보기구 동창을 만들고 환관들로 구성하였습니다. 9대 황제 성화제 때는 동창에 이어 서창도 만들고 11대 황제 정덕제 때는 동창과 서창에 이어 내판도 만들면서 환관들로 이루어진 특수첩보 및 정보기구가 무려 3개나 됐습니다. 환관들은 황제 이름을 대신할 외국사절, 군대의 지휘, 지방 군사기지에 대한 시찰, 첩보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동했으며 13대 황제 만력제 때는 환관들을 각 지방으로 보내 세금을 수취하는 업무까지 맡겼으니 환관들의 힘이 실로 어마어마했죠. 명나라의 무능하거나 암군인 황제들 곁에는 언제나 그 황제들의 눈과 귀를 가리는 권신 환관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역대급 소리를 듣는 최악의 환관이 명나라 말의 위충현입니다. 위충현은 15대 황제 천계제의 환관으로 천계제 또한 명나라 4대 암군 중 하나로 이 천계제는 목공 취미에만 전념을 하고 국정은 운영하기 싫다고 대놓고 말하면서 위충현에게 모든 황제의 업무를 다 떠넘겼습니다. 위충현은 국정을 농단했고 일부 신하들이 천계제에게 위충현을 내치라는 상소를 올려도 천계제는 상소를 보지도 않았으며 위충현은 바른 말하는 신하들 혹은 자신에게 아부를 하지 않는 신하들을 모두 쳐내며 조정을 자신의 측근들로 가득 채워나갔죠. 사람들은 황제 위에 위충현이라고까지 했죠. 하지만 천계제 사후 위충현은 제법 똑똑하다는 평가를 받는 숭정제의 등극을 막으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숭정제는 즉위 후 위충현을 제거하려다가 위충현이 스스로 자결을 합니다. 숭정제는 위충현의 시신을 흔적도 없이 찢어버립니다. 위충현은 죽고 없어져도 이미 명나라 조정은 무능한 사람들로 가득했죠. 위충현의 잔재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농민들의 분노였죠. 환관들이 지방세금 수취를 담당했다고 했죠. 그 사이에서 얼마나 농민들을 수탈했겠습니까? 위충현 때 환관들의 세금 착취는 이루 말할 수 없었죠. 환관들의 착취를 떠나서도 명나라는 중기 때부터 비대해진 신사층들에 대한 혜택을 모두 챙겨주고 이 신사층들은 또 기득권을 내세우며 토지 재산을 불법적으로 겸병하면서 농민들의 토지를 빼앗고 농민들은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명나라 농민들은 명나라 정부를 언젠가부터 더 이상 신임하지 않고 있었는데 신사층이 비대해지니 신사층도 상급 신사와 하급 신사로 나뉩니다. 명나라 정부도 하급 신사까지 다 챙겨줄 여력이 안 되고 상급과 하급 사이에 차별과 구분이 심해지자 몰락 하급 신사들도 불만을 품어 농민들을 부추기면서 폭동을 주도했습니다. 신사들이 일으킨 민변이라 하여 사변이라고 부르는데요. 명나라 후기부터는 이제 신사층들의 부추김이 없어도 불만을 품은 농민들끼리 군대를 조직해 민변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아까 홍타이지의 여진족이 대기근에 큰 어려움을 겪었다고 말씀드렸죠. 이때의 대기근은 동아시아 전체적인 대기근이었고 농민들의 삶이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져 있었고 정말 여러 곳에서 농민 반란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졌습니다. 숭정제는 홍순주를 통해 농민 반란을 아주 강경하게 진압하면서 반란 수뇌부들의 항복을 강요했는데 거의 다 항복을 할 때 유일하게 항복하지 않은 사람이 이자성이었습니다. 이자성은 섬서성 출신의 농민이었는데 이자성만이 계속 항전하였지만 1638년 동관전투의 패전으로 진압이 되어버립니다. 숭정제는 홍순주를 곧바로 청나라 전선으로 투입시켰는데 이 틈을 타 이자성이 이슬람 회족의 반란군과 도모하여 재기하였고 한때 진압되었던 농민 반란군을 다시 다 불러 모아 그 규모가 자그마치 50만이었습니다. 농민들은 물론 하급 신사들, 몰락한 신사층, 그간 중앙정부에서 밀려난 지방관들이 다 동조했죠. 이자성의 반란 규모는 명나라 중북부 전체를 아울렀고 이자성은 순나라의 황제를 자처합니다. 1644년 이자성은 베이징으로 진격해 베이징을 함락시킵니다. 이자성이 베이징을 함락하기 직전 숭정제는 조정 신하들에게 어전회의를 열었는데 아무 신하들도 안 왔다죠. 더 이상 희망을 보지 못한 숭정제는 자금성 뒷산의 회화나무에서 목을 메어 죽고 유언으로 죽어서 차마 선조들의 얼굴을 보지 못할 것 같으니 내 시신의 얼굴을 가려주고 이 모든 부도덕함이 다 자신의 소행이니 자기 시체만 건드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해코지하지 말아달라고 합니다. 이로써 명나라가 멸망합니다. 명나라 멸망이 청나라의 공격 때문이라고 아는 분들이 많은데 명나라는 이자성의 난이라는 내부 반란으로 멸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자성은 어떻게 되고 청나라는 언제 중국을 다 차지하느냐고요? 그건 청나라의 역사에서 이어집니다. 그간 명나라의 역사 시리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